선상에서 낚시를 하다 보면 채비가 바닥에 걸려서 터트려야 할 때가 있죠. 이때 로드를 수직으로 세워서 매듭 부분을 터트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데 로드를 수직, 즉 일자로 세우면 줄에 걸리는 장력이 로드의 탄성을 거의 거치지 않고 곧바로 라인의 가장 약한 부분에 전달됩니다. 라인의 가장 약한 부분은 매듭이 되겠죠. 중간중간 라인에 손상이 있다면 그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신 로드를 수직으로 세우지 않고 낚시하는 것처럼 직각으로 당기면 로드가 최대로 휘어지면서 강한 탄성을 발휘하게 됩니다. 로드가 힘을 분산시키며 완충 역할을 하여 순간적으로 가해지는 강한 장력이 매듭에 직접 전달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대상어를 올릴 때 무겁더라도 터지지 않게 되는 거죠. 가끔 라인을 손에 감아서 채비를 터트리는 분들 계신데 얇은 합사도 순간적으로 당기면 손에 깊은 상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2호나 3호 정도만 돼도 손으로 감아서 뜯어내면 큰일 납니다. 절대 손으로 뜯지 마세요.